20, 30대에서 인기 많은 차를 이야기하면 소형 SUV 그리고 K5 하이브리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소형 SUV는 보다 높은 거주성을 자랑하기 때문에 셀토스부터 코나, 니로까지 전체적으로 높은 인기를 보여주고 있죠. 그렇지만 세단에서는 K5가 독보적으로 높은 인기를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젊은 층에서 차량을 구매할 때 디자인이나 스펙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실 요즘 같은 상황에서는 예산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인기 많은 준중형 세단인 K5의 인기 비결과 함께 조금 더 합리적으로 구매하는 방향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K5는 최근 새롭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세부적인 변화가 생겼습니다. 기존에도 잘 빠진 디자인으로 인기가 많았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다듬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Z자 형태로 들어간 헤드램프와 함께 절취선 같다는 리어램프도 훨씬 더 깔끔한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. 내부에는 베이지 컬러에서 오렌지 브라운인 마션 브라운 시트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젊은 감성을 제대로 자극하고 있고요. 사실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쏘나타는 풀 체인지급 변화가 생겼지만 그 당시 K5의 기존 디자인이 더 잘 빠졌어서 인기가 훨씬 높았습니다. 부분적인 변화이기는 하지만 차량의 기본 출시가 인상, 그리고 그 외에도 고금리의 고유가까지 최근 들어 자동차를 구매하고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부담감이 상당히 높아졌죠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하고 빠르게 차량을 이용하기 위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K5 하이브리드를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하고자 하신다면 직접 자차로 구입하는 것보다 구매 방법을 살짝 바꿔서 이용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. 자차가 아닌 장기 렌트로 이용하면 이용기간에 대한 비용만을 내면서 탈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금액들을 다 부담하는 것보다 예산을 낮출 수 있어요. 신차를 자차로 구입한다면 신차 출시가를 모두 부담해야 하고 금리에 따라 높은 이자까지 모두 부담해야 하죠. 그렇지만 K5를 회사 명의로 구매하고 원하는 기간을 정해서 빌려 타면 모든 가격을 다 부담하지 않고 이용요금만 내면서 타기 때문에 프레스티지 정도의 예산으로도 충분히 운행할 수 있고요. 하지만 할부로 구입할 경우에는 비싼 이자는 물론 취득세와 세금, 보험료 여러 가지 부대 비용을 별도로 또 내야 하기 때문에 지속적인 지출로 인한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. 장기 렌트로 타게 되면 매달 이용료에 여러 부대 비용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탈 수 있으면서 동시에 고정 비용으로 운행할 수 있습니다. 20, 30대 오너님들에게는 정해진 비용으로 계획적인 운용이 가능하다는 이점도, 그리고 상대적으로 높은 사회초년생분들의 보험료 부분에서도 조금 더 유리한 방향으로 이용하는 데 효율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동시에 법률 개정을 통해서 이제는 렌탈로 이용하는 기간도 운전 경력으로 포함되기 때문에 무사고로 운행하면 나중에 자차를 이용해도 조금 더 낮은 보험료 유지가 가능합니다. 자차보다 장기 렌트를 이용하는 분들이 늘어나는 만큼 자연스럽게 달라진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죠. 조금 더 좋은 조건으로 이용하고 싶다면 여러 회사들 중에서 어떤 곳에 더 유리한지 확인이 필요합니다. 이용기간, 주행거리 제한 여러 조건들에 따라서도 달라지지만 회사마다 다른 잔존가치, 그에 따라 달라지는 월 비용까지도 충분히 비교해 보셔야 하는데요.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문의를 남겨주시면 전문 플래너를 통해 여러분의 운용 계획에 따라서 어떤 회사가 조금 더 유리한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문의를 남긴다고 해서 돈이 드는 것도 아니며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니 편하게 문의 주세요. 현재 특별 할인도 단독으로 진행 중이니 확인해보세요. 10만 고객 감사제를 통해 K5를 총 206만원 절감하실 수 있는 기회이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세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